종로구와 우리 종로구 예술가가 함께하는 우리 미술관 MOU 체결 현장에 와 있습니다. 현재 우리 최종태 예술가님, 그 다음에 김그림 예술가님께서 오셨고요. 지금 박서보 예술가님께서 좀 오시고 계시고, 우리 윤종복 의원, 또 그리고 저 우리 김영종 구청장님, 윤영민 문화재단 대표, 그 다음에 자문박 포럼 이순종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가나아트 이호재 대표까지 함께하는 구민과 또 예술가들이 우리 미술관 건립을 위한 협약서를 지금 체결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박서보 선생님, 구청장님과 업무 협약을 했고 저희들이 구청에서 준비한 기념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최종태 예술가님은 조각가로서 유명하신 예술가십니다. 이분은 김그림 예술가님이시고 행위예술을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분입니다. 평창동에 이렇게 예술인과 종로구가 협약해서 미술관을 건립해서 문화예술의 1등 중심 평창동 자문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